네, 오늘은 시장 명절이 지나고 나서 시장도 아직도 관망세가 굉장히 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 시장 지금 매매가 또 이런 것들의 변동폭, 전세가 이런 변동폭에 상당히 지금 예민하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런 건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시장이 매도세와 매수세가 굉장히 치열하게 지금 접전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큰 틀에서 보면 시장 가격이 매매가가 좀 하락 양상으로 나타나는 건 당연한 얘기인데, 이런 조정 국면도 분명히 있는 것이고, 또 이런 상황 속에서 전세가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매매가와 전세가 굉장히 중요한데, 또 이 전세가는 또 왜 중요하냐면 사실 이런 매매가 시장 자체가 전세가로 넘어가면서 여러 가지 변동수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전세가에 대한 어떤 시장 흐름을 한번 갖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동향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반적으로 아파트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입니다. 지난주 대비해서 한 건데 사실은 수도권하고 이런 서울 지역은 큰 변화가 없습니다. 사실 지난주 일주 차이로 봤을 때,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변동률이 전세가격 지수가 좀 많이 좀 낮아지고 있죠. 이렇게 지방도 그렇고. 그래서 서울과 수도권 또 지방하고 전체적인 가격하고 통계치가 조금 차이가 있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두 번째는 이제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난주 대비인데, 일단 서울에 대한 이 지표를 좀 보게 되면 전반적으로 지난주 대비해서 봤을 때는 조금 상승 부분을 좀 보이고 있다. 그래서 매매가가 약간의 변동치는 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아주 큰 변화로 좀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상황은 그냥 보합세로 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 지수 변동률입니다. 그래서 주간 단위로 봤을 때 실질적으로 지난 12년 12월 17일, 24일, 지난 작년이죠. 그래서 쭉 내려오면서 2월 4일까지 이렇게 봤을 때는 전세 가격 지수가 좀 많이 내렸다가 설 연휴 이후로 조금 상승하는, 전국적으로도 그렇고 수도권도 그렇고 지방도 그렇고 조금 상승하는 가격 지수 변동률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뭐 큰 변화, 아직 좀 데이터가 자료 자체가 조금 더 시간이 흘러봐야 되겠지만 전반적으로 매매 지수 또 전세 지수 이런 것들이 그냥 뭐 비슷한 양상을 좀 보이고 있다. 한마디로 조정 장세가 계속 진행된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세 시장 아까 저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왜 중요하냐면 일반적으로 전세 가격이 전세 시장 자체가 거래량이 많아지는 이유는 일단 실매수 수요가 전세 수요로 전환이 됩니다.
지금 매매 거래량이 굉장히 없죠. 지금 서울 아파트 1월 역대 거래량 지금 최대입니다. 전세 거래량이 약 12,000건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지금 역대상 전세 거래량이 1월 평균으로 봤을 때 제일 높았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이 매매 거래량은 반대로 6년 만에 지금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가 1월 달에 한 1,800건 정도 거래가 되면서 실질적으로 매매가 거의 줄어들고 전세 수요로 좀 전환이 됐다. 이런 걸 봤을 때는 실매수 수요도 전세 수요로 전환된 요인이 굉장히 크다. 한마디로 집을 안 사고 전세로 들어가는 상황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심리적으로 결과적으로 미치는 영향이 아파트가 최근 몇 년간 급등을 했죠. 단기 급등에 대한 것들도 있고 또 정부에서 대출에 대한 규제가 있어서 실수요자들이 집을 사기에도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DSR 적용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이 또 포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여건은 굉장히 좀 줄어들었다. 거래를 할 수 없는 정책으로 좀 쌓여 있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매매가가 좀 하락하는 걸 기대하는 요인하고 또 전반적으로 실매수 수요 자체가 좀 전세 수요로 들어오는 전환되는 요인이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서울 아파트 1월 역대 전세 거래량이 최대치를 기록한 요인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공급 물량을 지역별로 세분화해서 좀 해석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보는데 우리가 많이 역전세난 뭐 깡통전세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게 서울, 경기, 뭐 지방 모든 데를 통틀어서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좀 세분화할 필요가 있다. 서울과 지방, 또 서울과 수도권, 또 수도권 내에서도 지역별로 차이, 또 서울 내에서도 서울 중심과 또 외곽, 또 외곽 지역에 아니면 중심 지역에 공급이 쏟아지는 어떤 지역들에 대해서 한번 세분화해서 해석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는 전반적으로 통계 자료, 뭐 전체적인 거래량이 어떻다, 뭐 전세가가 어떻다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송을 보는 시청자분들께서는 좀 세분화하는 지역별 세분화하는 해석을 꼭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전세 수요 굉장히 지금 뭐 많이 늘어나고 있지만 그 기본적으로 전세 수요라고 하면 전세 공급을 한다 이런 거는 좀 민간에서 공급하는 것들이 뭐 통계 자료를 보면 전체의 한 83% 정도를 차지합니다. 결국 무슨 얘기냐, 민간에서 공급이라는 거는 주택을 사서 일반인들이 주택을 사서 전세로 물량을 내놓고 이런 것들이 민간 공급인데 이런 어떤 공급이 이제는 굉장히 좀 줄어들 염려가 있죠. 왜냐하면 다주택자를 지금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전세 공급 시장 자체를 공급량을 좀 위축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또한 건설사들도 지금 시장 자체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공급을 하지 않을 적게 잡을 수밖에 없는 이런 입장이고 앞으로 향후 몇 년간 이런 것들이 계속 지속된다고 하면 도심 중심권의 전세 가격은 계속해서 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현재 요인은 보합세로 보이고 약간의 소폭의 반등, 하락 이렇게 보이지만 기본적으로 전세가가 상승할 것으로 저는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좀 전에 얘기한 대로 다주택자에 대한 압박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거래량을 위축시키는 가장 큰 요인이 됩니다, 사실은. 그래서 거래량을 위축시키면 결과적으로 민간주택, 우리 민간이 지금 공급하고 있는 전세시장, 임대시장이 굉장히 시장 자체가 왜곡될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결과적으로 향후 몇 년 후에 전세가 상승으로 분명히 일어날 수 있고, 또 그런 것들은 또 지금 향후에 매매가가 상승이 또 이루어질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규제와 완화 이런 것들이 조금 병행해서 갈 필요가 있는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또 경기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입주 물량이 많은 지역, 요 위에서도 좀 지역별로 세분화라는 얘기를 좀 드렸는데, 입주 물량이 많은 지역의 요 주의는 뭐냐면 아시다시피 입주 물량이 많은 곳의 전세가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요 인접 지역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뭐 서울 근교 지역의 동탄 지역을 한번 얘기를 들어보면 동탄 2지구의 입주 물량 뭐 앞으로도 올해도 많지만 내년에도 굉장히 많은 입주 물량이 좀 예정돼 있습니다. 전체 이런 많은 물량 속에 인근에 있는 동탄 1지구라든가 또 좀 더 확대해서 본다 그러면 뭐 세교지구라든가 또 그 북쪽에 있는 수원 남부권 지역 이런 지역들도 같이 영향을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전세 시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 한 지역에 공급하는 그 부분에서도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인근 근접 지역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많이 미친다. 제 경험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이런 서울과 경기권 나눠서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향후에 우리 부동산 가격, 아파트 가격이 오를까 내릴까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 분분합니다. 전문가들도 뭐 폭락을 하겠다, 하락을 하겠다, 아니면 상승한다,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전세 거래량, 전세 가격 동향을 굉장히 유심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거래 분석만큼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는데, 그런 이유가 이런 어떤 전세 거래량이 많으면서 실질적으로 중심권에 위치하면서 전세 거래량이 많아지고 전세가가 높아지는 이런 상황이 되는 시점이 된다 그러면 매매가 중심 지역은 가격 상승으로 갈 포인트가 되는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서울 지역의 부동산 아파트 가격을 좀 생각을 해보시는 분들, 반등 시점이 어디냐 이런 걸 봤을 때는 전세 거래량이 상당히 많고 또 전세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들을 한번 분석해 본다 그러면 앞으로 가격이 오르고 내릴 수 있는 지역을 조금 더 남들보다는 좀 한 템포 빨리 예측할 수 있는 이런 포인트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